타국 땅에서 서름이 많았어. 중국 사람들이 기생질했다고 나한테 침을 뱉었어. 여기는 중국 땅이다. 돌아가지 않으면 총을 쏘겠다고 나를 위협하기도 했어. 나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. 그러고 보면 고생을 참 많이 했어. 남의 집에 들어가서 일해주고 먹고 살았지. 그러다가 영감을 만나서 스물한 살에 결혼했어. 동장에서 내 과거를 알고 있었어. 그래서 나와 결혼할 수 없다. 어떻게 저런 사람하고 하나 내 남편한테 좀 말이 있었던 것 같아. 한 번은 유산했는데 딸아이였어. 그러다가 스물여덟 살에 아들을 낳긴 했는데 태어나서 삼 개월 정도 되었는데 죽고 말았어. 근데 마침 그 동네에서 빌어먹고 다니던 열 살 먹은 애가 있었어. 그 애를 불쌍하게 여겨서 양자로 삼기도 했어. 내 이름을 이춘도로 바꾸고 중국 국적을 얻었어. 천구백오십구 년 신장성으로 이사갔어. 신장성에는 주로 다른 지방에서 살지 못해서 유랑하다가 정착한 사람들이 모여 있었기 때문에 서로 잘 통했던 것 같아. 남편하고 뭐 가끔 싸우기도 했지만 사이좋게 살다가 내가 예순네 살에 남편이 죽었어. 그때 데려와 키웠던 아들이 일은 하지도 않고 집을 넘보는 등 말썽을 부려서 참다 참다가 결국 파양하게 되었어. 그리고 양녀를 하나 얻어다 키웠는데 지금 마흔 살이 되었지. 물론 그 전에도 그랬지만 남편이 죽고 나서는 더 고향에 가고 싶었어. 중국에 생활하면서 나는 날아다니는 새만도 못하다, 집도 없다, 또 형제도 없다 라고 하면서 넋두리하곤 했던 것 같아. 그러다가 김장로 덕분에 귀국을 했고 국적 회복이랑 피해 대상자 등록도 하게 되었어. 천구백구십칠 년 귀국했는데 고국에 다시 돌아오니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. 귀국하고 나서 명다리를 근거로 추적을 해서 가족들을 찾았어. 부모님은 다 돌아가셨고 남동생도 육이오 전쟁으로 군에서 죽어서 여동생만 살아있었어. 요즘엔 낮에 혼자 화투패를 치기도 하고 티비를 보기도 해. 왕과 비하 같은 사극을 빼고는 거의 다 이해하는 편이야. 녹음기로 옛날 노래 테이프를 듣는 것도 좋아해. 근데 혼자 살려니까 심심한 건 마찬가지인 것 같아. 돈은 생활비하고 중국에 갔다 올 수 있는 정도면 족하다고 생각해.
귀국 후에는 중국에 다녀오는 게 또 하나의 낙이 됐어. 거기서 사귄 사람들이 너무 보고 싶더라.